생나 세동.
음.
대답이 그만하네.
사 번 핑계 쪽에 캅칸 있어요. 정확히 사 번.
그렇네요.
손짤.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어요? 나이스. 바로
아, 저 쿨타임이라서 heal 못해요 아직. Cool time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지금.
이거 자꾸
베이커리에 그거 에이치에스 두 개 걸려.
옆으로 빠져, 빠져, 빠져. 아,
적배 있다, 적배.
잠깐만.
갑시다. 하나 더 있어요?
핑카 다 쓰지 않았어?
다 썼어, 다 썼어.
아, 얘가 nice. Nice.
칼날부리
야, 핑카 역할 존나 톡톡히 했다, 너.
응.
뭐가 보였는데?
응? 장전하는 소리랑 어깨 보여.
어깨 보였어요. 어깨 보였어요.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뭐야, 주방에 비질 있는데?
짤.
Nice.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냉동 조심해. 리전 있다.
Time to make a new door.
야, 회관에, 회관에 있잖아.
리 리전 저 새끼 아주 매서운 놈이야.
음.
Nice 도메! 애들 벙커 막았다. 애들 벙커 막았네.
뭐 여기 해치 땄니?
Bomb has been located.
아니지.
Drop the defuser.
아, 씨발, 미라. 딱.
The defuser is now secured.
미라 냉동고, 미라 냉동고. 갔다.
Blue 기둥, blue 기둥.
안 뚫렸지. 같은 건 미는데? 다른 곳이구나.
fifteen seconds. ten seconds left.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미라골드인 것 같은데요?
Five seconds.
뭐야?
뭐야?
씨발.
Op four eliminated.
나 많이 무서웠는데?
야.
나 많이 무서웠는데 방금? 어?
어.
우리 헤드라인 작업 안 돼 있어요.
피자 그거 내 거야. 하나 남은 거.
여기 와마이 깔려있나? 가젯?
아니 아니야 아니야. 피자 내 거야.
왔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Blue 계단 소리.
뭐해? 에이스요?
냉동 하나. 냉동 하나.
냉동.
냉동학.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예.
Arms the bomb.
나 애들이랑 같이 다녀야 할 것 같은데 형 카베 꺼내가지고 애들도 카베 꺼낼 것 같아.
쟤네 또 카베를 꺼냈을까?
응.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압도적으로 긍정적.
일단 올해 나온 게임 중에 제일 게임 같은 게임이에요.
근처에 발소리 들리는데.
어디에?
일 층 바 근처에.
사이드 반피예요.
일 층 바 근처에 발소리 있대요.
어, 계단에 있다. 계단에 알리바이 있다.
아, 얘가 총이에요. 얘가 총이에요.
치킨.
나왔다. 기다릴게요.
카이드 짤.
카이드 컷.
방해치 어, 아, 지하 방해치.
블루에 예거 있어.
Bomb has been located. You located a bomb.
여기, 여기.
얘가 blue, 얘가 blue, 얘가 blue.
알리바이 짤.
Blue blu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blue, last blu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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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그치?
로테 쪽 조심. 왼쪽 왼쪽 로테 들어온 것 같아요.
Defuser is online.
Nice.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갑니다. 드론부터. 여기 있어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쪽. 알림문, 알림문 쪽. 여기. 몇 명이야, 여기. 알리바이도 있고. 여기 쪽에도 있다. 기보에도 있다. 어이구.
알리바이 짤이야. 누가 살았네? 어. 누나 사무실에 있다. 사무실에 있다. 사무실 인쇄기 뒤편에 있다.
누군데?
갑칸.
잡았네?
아, 잡았어. 방패 있고요 여기.
两个点里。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한 명 로테, 한 명 로테.
있다. 발 보였다.
한 명 화장실.
푸시 같이 해. 기다려.
응. 나 여기 여기. 들어간다 나.
One Op four remaining.
설치.
fifteen seconds left.
로테 쪽 봐줘.
Bomb has been located.
아, 방패 방패 쪽.
아이, 까비.
Down to one friendly.
온다, 온다. 로테 온다.
Bomb defusion initiated.
나이스.
Protect the defuser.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나이스.
아, 사살 지원 왜 안 주냐고.